오늘 여러분과 함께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지구촌 최고의 기쁜 뉴스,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학교도 교회도 직장도 마음대로 가지 못하고 또 우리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친구들하고도 우리가 마음대로 편하게 만날 수 없는 그런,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에는 비대면 시대에 우리가 뉴스에 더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몇 명인가? 지금 정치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백신은 어떻게 확보가 되었는가? 우리 많은 뉴스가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통계를 보니까 전 세계 확진자가 팔천만 명 정도 되고요. 사망자는 백칠십오만 명. 한국 같은 경우는 확진자가 오만 사천 명 가까이 되고 또 사망자가 칠백오십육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문방송, 인터넷 뉴스를 통해서 기쁜 소식도 듣고 또 슬픈 소식도 듣습니다. 누군가가 교회에 나와서 구원받았다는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백신이 개발되었다. 그런 것들은 기쁜 뉴스입니다. 그러나 지금 슬픈 소식들도 우리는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천사가 하늘에서 나타나서 이 목자들에게 고지해 준 이 뉴스, 이것은 바로 지구촌 최고의 기쁜 뉴스예요. 그 당시에는 신문도 방송도 인터넷도 없었고 아나운서의 보도도 없었고 또 카톡도 없었습니다. 그는 하늘의 천사가 그 가난한 목자들에게 고지해 준 이 지구촌 최고의 기쁜 뉴스, 오늘 이 뉴스의 내용이 무엇이며 이 뉴스의 대상이 누구이며 이 뉴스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함께 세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기쁜 뉴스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죄와 사망에 빠져있던 인류를 위하여 이 세상에 구주가 탄생하셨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천사가 말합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것은 구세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주 할 때 주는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구세주로 탄생하셨다는 그러한 소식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메시아의 이름이 바로 예수님인데 온 백성을 죄 가운데 구원할 자라는 거예요. 사람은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를 먹고 마시고 죄 가운데 우리는 죽습니다. 인간이 사망하는 것은요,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육체가 죽고 영혼이 죽고 그 모든 것은 다 죄 때문에 죽습니다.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무서워하지만 진짜 무서워야 될 것은 바로 죄의 바이러스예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사망 가운데 처하게 된 그런 신분입니다. 불교에서 유명했던 성철 스님, 그가 고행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가 죽을 때 자신이 지은 죄와 그 업보들을 느끼면서 야, 이제 내가 지옥에 떨어지는구나 하면서 그는 죽었다고 합니다. 인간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지은 죄들이 많은데 가장 근본적인 죄는 나를 창조하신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분을 믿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 이 지구상의 바닷가의 모든 고기들, 또 산의 식물들, 나물들, 우리가 먹을 것, 또 우리 이 태양 전기, 태양에서 오는 모든 그 것들을 공짜로 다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창조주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는 그 죄가 가장 근본적인 죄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있는데 여러분에게 아무리 용돈을 주고 효도를 한다 한들 당신 내 아버지 아닙니다. 당신 내 어머니 아닙니다. 부모님을 하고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효이며 가장 큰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탄생은요, 오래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천지를 창조하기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런 일이에요. 자, 인간을 자유의지로 주시고 창조하셨는데 자유의지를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 있다는 것을 선택의 권을 준 겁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인간이 타락할 것을 예견하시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재창조할 것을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실 예수님이, 메시아가 죄와 이 사탄을 박살낼 것임을 미리 예언하셨고, 또 예수님 오시기 칠백사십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그 예수님 탄생의 방법과 그 예수님에 대한 이름을 계시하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동정녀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탄생할 것을 예견하셨고, 또 그 이름이 뭐라고요? 임마누엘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이 땅에서 임마누엘이에요.
성령님의 이름이 천국에서는요, 하나님의 일곱 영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이 땅에서는 이름이 뭐예요? 성령님의 이름이 보혜사예요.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인데, 임이라는 것은 우리와 그 다음에 마누, 함께, 엘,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는 예수님이 어디에서 탄생하실 것인가를 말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올 것이라. 유다 지파 가운데요, 베들레헴은 천 명도 안 되는 아주 작은 동네였어요. 근데 오늘날 이 작은 동네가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동네가 돼요. 메시아가 탄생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이 베들레헴은요, 다윗의 고향입니다. 천 명도 안 되는 이 작은 마을에 주님께서 구세주를 탄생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작고 하찮은 것이라도 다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작은 동네 베들레헴에서 구세주가 탄생하신 이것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예고하시고 준비를 하신 것입니다. 유다 지파 가운데 나올 것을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예언하셨고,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을 이사야 구 장 칠 절에 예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몇 번 나오냐 하면 사백오십육 번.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오육. 사백오십육 번이 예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모세오경에 칠십오 번, 선지서에 이백사십삼 번, 그 나머지에 백삼십팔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백오십육 번이나 이렇게 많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또 그들의 기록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예고하시고 말씀하시고 하시다가 때가 되매 이제 이 인간 무대에 이 세상에 구주를 아가의 몸으로 탄생하게 하는 놀라운 신비, 그 은혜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예수님이 다른 사람의 구주가 아니라 바로 나의 구주임을 다시 한번 믿고 신앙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는 나의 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주, 무릎을 꿇고 입을 다 모아 예수는 나의 구세주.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우리 옆에 사람 인사합니다. 예수는 당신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천사가 보도한 것처럼 온 세상의 구주로, 바로 나의 구주로 탄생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 뉴스의 대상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천사가 말하기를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쁜 소식이다. 이 세상은 부자, 권력자들, 힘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뉴스가 더 많고 가난하고 지치고 병들고 약한 사람들에게는 좋은 뉴스가 많이 없습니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정말 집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다고 정책을 만들었는데 오히려 시장 경제에 지나치게 간섭하게 되니까요. 집값이 더 오르게 되었고 전월세 구하기도 더 힘들게 되었고 자기 집을 가진 사람도 이 보유세를 더 많이 내게 되므로 오히려 더 많은 사람에게 슬픈 소식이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지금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은요, 너무나 절망적이고 너무나 힘든 뉴스들이 많아요. 이 점 오 단계, 삼 단계 올라가면 영업을 정지해야 되고 또 식당도 어, 테이크아웃, 배달만, 포장 그것만 가능하고 그 안에서 먹지 못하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월세 내야죠, 임대료 내야죠, 월급 줘야죠, 인건비 또 재료비 들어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국가 공무원들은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이 꼬박꼬박 나오기 때문에 그들은 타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국민들, 정말 현장에서 일하는 많은 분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요, 그 인터넷 쇼핑몰하고 배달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대요. 이 세상은 코로나로 말미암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슬픈 뉴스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많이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힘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관계없이 온 백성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신 것입니다. 감옥에 갇히는 죄수들에게 기쁜 소식은 사면일 거예요. 불임 환자 부부인 사람들에게는 임신이 정말로 기쁜 소식일 거예요. 지금 직장을 잃은 사람들에게는 취업이 아주 기쁜 소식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죄와 사망 가운데 있어서 우리는 그것 때문에 몸이 죽고 영원히 지옥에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 우리가 사면되었다. 죄가 사함받았다. 부활과 영생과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다. 이것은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소식이 아시아에서 시작됐고 이제 나중에 이것이 유럽으로 건너가서 유럽에서 미국으로 건너가고 미국에서 이제 아시아로 와서 한국 교회가 얼마나 부흥하게 되었습니까? 천구백육십 년에 개신교 인구가 육십만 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천만 명 가까이 되고요. 이젠 중국도 인도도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생기고 있어요. 마지막 때는요, 중동과 이스라엘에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들은 간증에 의하면 어떤 다니엘이라는 선교사가 있는데 요르단에서 한 이 년 정도 시리아 난민들을 위해서 선교하고 사랑을 베풀고 있는데 어느 날 어떤 그 난민의 가정을 방문하게 되었더니 제가 다니엘입니다 하면서 소개를 하니까요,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고 통역사를 통해서 들었더니 그들이 그 전날 밤에 어떤 남자가 자기네 집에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흰옷을 입었고 얼굴에 광채가 나는데 그분이 말하기를 내 이름은 예수입니다. 그러면서 내일 다니엘이라고 말하는 이름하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집에 방문하게 될 것인데 그분이 예수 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줄 겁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진짜 다니엘이라는 선교사가 와가지고 제가 다니엘입니다 하면서 얘기하니까요, 깜짝 놀랬다는. 그래서 예수란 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이분들이 더 자세히 듣기를 원하고 그래서 복음의 소식을 전해서 구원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 지역의 여러분 꿈에 예수님이 나타나서 주님이 예수님이 구세주인 것을 계시하는 그런 환상과 꿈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중동에 많은 추수들이 일어날 거예요. 원래 야곱과 에서 그, 그 자손들 아닙니까? 원래 형제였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다른 길로 간 이슬람교를 만들게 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그들도 불쌍히 여기시사 이슬람을 믿는 많은 무슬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며, 또 유대인도 원, 원래 뿌리가 아니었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모르지 않습니까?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서 이 기쁜 소식이 이제는 온 세계의 전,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사형수의 신분과 같습니다. 그 사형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앉아서 아무리 화려한 음식을 먹고 좋은 음식 먹고 이 감옥 안을 화려한 인테리어로 꾸미고 침대를 최고급 침대로 그들이 잔다 할지라도 사형수라는 신분은 변함이 없는. 그 사형수에게 필요한 것은요, 사면입니다. 이제는 사형 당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성탄절날 탄생하셔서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당신 이제 사형수의 신분에서 사면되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까? 근데 천사가 이 기쁜 소식을 먼저 목자들에게 전합니다. 그 당시 대제사장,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권력자들에게 증거한 것이 아니에요. 목자들은 그 당시 신분이 낮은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물질적으로는 가난했지만 그들이 영적으로 마음이 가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천사들이 한 말을 듣고 목자들이요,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을 찾고 그 아기 예수를 보고 그 앞에 경배를 하게 됩니다. 새 찬송가 이백이십오 장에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예수께 목자들이 먼저 달려가서 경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누가 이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까? 비록 물질적으로 어렵고 환경이 어려워도요, 마음이 가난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계시가 되는 거예요. 기쁨은 충만하고 소망은 불변해 정성과 마음을 다해 경배를 드리세. 우리가 이 성탄절에 정말 구세주로 탄생하신 주님께 우리가 경배할 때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제가 고려시대, 조선시대, 여러분들이 고려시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구원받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런 이 시대에 태어나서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된 것, 우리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기쁜 소식을 우리는 온 세상 전하, 특별히 환난 고통을 당한 자에게, 우리가 특별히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우리가 그들에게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저 여러분의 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이 뉴스의 특징은 바로 큰 기쁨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손주를 낳으면 얼마나 기쁩니까? 자녀 낳은 것보다도요, 손주가 더 이쁘고 더 귀엽대요. 그렇죠? 목사님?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손주를 낳아도 기쁘고, 직장에서 승진을 해도 기쁘고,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도 기쁘고, 취업을 해도 기쁘고, 기쁜 소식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진짜로 기뻐할 것은요, 우리는 죽음을 초월하는 영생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천국을 소유하고 천국의 저 화려하고 멋있고 아름다운 집을 우리가 공짜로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 여러분에게 십억짜리 집을 공짜로 준다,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막 여러분이 자랑하고 다닐 거예요. 누가 나에게 이 집을 공짜로 줬다. 근데 일 조, 십 조도 더 되는 화려하고 멋있는 집을 하나님이 직접 인테리어 감독까지 다 하고 여러분 취향에 맞게 딱 만들어가지고 여러분이 천국 오면 이게 네 집이다 하고 딱 주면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지금 조금 내가 작아 내 집이 없어도 천국에 진짜 본향에 우리 집이 있으니까 우리는 떳떳하고 당당하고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독일의 철학자인 니체는요, 본래 기독교 집안에서 자랐는데 나중에 무신론자가 되었어요. 그가 말하기를 내가 예수님을 믿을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 기쁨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기독교인의 표지는 뭐냐? 바로 기쁨이에요. 단테의 명곡인 이 신곡이라는 이 작품에 보면 교인이라고 하면서도 기뻐하지 못한 사람들을 지옥에다가 분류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 때 교인인 줄 알았는데 지옥에 와 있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이 왜 여기 와 있습니까? 그 안내자가 말하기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이 땅에서 기쁘게 살지 못하고 늘 우울하게 살고 한숨만 쉬며 사는 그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이 지옥에 와 있습니다 라고 그 안내자가 대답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로마서 말씀처럼요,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이다. 항상 기뻐하라. 천국 백성이 된 것을 기뻐하라. 하늘에 우리 집이 있는 것을 기뻐하라고 하는데도 우리는 환경 바라보고 문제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고 우울해하고 한숨 짓고 기뻐하지 못하는 이것은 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과 기쁨을 우리는 회복해야 돼요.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복음성가가 있었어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이 찬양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이거 아시는 분은요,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불렀고, 진짜 이 찬양 부르면요, 기쁨이 없다가도 기뻐져요. 찬송을 부르면 기뻐집니다. 기도할 때 평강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다시 한번 이 성탄의 계절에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유명한 문학가이죠. 그분이 말하기를 마음이 즐거우면 하루 종일 걸어도 피곤하지 않은데 마음이 피곤하면 일 마일만 걸어가도 피곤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치고 힘들고 피곤한 것은요, 마음에 기쁨이 없기 때문이에요. 학교 가는 것이 즐거운 학생은 공부 잘하는 학생이에요. 직장에 가는 것이 즐거운 사람은 직장 일을 즐기며 잘하는 사람이에요. 교회 나올 때 예배 드리러 가는 것이 기쁜 사람은요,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봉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쁨으로 봉사한 성도는요, 지치지 않고 그 봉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봉사하면서 기쁘지 않은 사람들은요, 피곤하고 지치고 원망불평, 그렇게 말이 많아요. 유머 강사인 박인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의 남편이 어느 날 언론계에서 일을 하는 분이었는데 갑자기 쓰러졌어요. 병원 가도 병명을 알지 못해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보험금, 죽고 나서 보험금 타면 무슨 소용이 있나 해가지고요, 보험금을 해약해가지고 이 남편의 치유를 위해서 투자하면서 쓰는데, 이분의 모든 관심은 남편을 기쁘고 행복하게 해야 되겠다. 남편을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근데 거짓말같이 기적같이 이 남편의 병이 싹 나아버렸어요. 그때 이 박인옥 씨는요, 아, 기쁨이 묘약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유머 강사로, 기쁨의 강사로 활동을 하면서 책을 쓰고 강연하고 그런 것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다. 심령의 근심은 뼈도 마르게 한다. 여러분, 피가 어디서 나옵니까? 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피가 문제가 생기고 뼈가 마르게 되면요, 사람이 피도 문제가 생기고 근육과 모든 것이 다 문제가 생깁니다. 스트레스, 우울증, 부정적인 생각, 원망, 불평, 짜증, 이런 게 여러분 우리 몸을 아프게 하고 정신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하려면요, 기쁨을 회복해야 돼요. 기도하고 찬양할 때 우리는 기쁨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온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얼굴이 환해야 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의 얼굴을 봅시다. 우리 인사합니다. 당신의 얼굴이 환합니다. 당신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나에게 그 평강과 기쁨을 선물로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천사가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코로나로 말미암아 요새 우울하고 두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생깁니까? 그러나 오늘 이 천사의 이 보도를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무서워하거나 짜증내거나 두려워하거나 우려하지 말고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선물을 다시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코로나 시즌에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건강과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미세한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사람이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생명과 건강과 우리 미래의 주권은 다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질병, 또 실직, 경제적인 문제, 자녀의 문제, 환경의 문제로 여러분 마음이 답답하고 힘듭니까? 오늘 주님이 주시는 큰 기쁨의 선물, 주님이 구세주로 우리 인생의 구주로 탄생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믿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처럼 주님은 밖에서 문을 열 수가 없어요. 구약시대 유대인들의 성소는요, 바깥에서 문을 따고 들어간 게 아니라 안에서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문에 열쇠를 열어서 주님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모셔드릴 때 주님의 기쁨과 평강의 선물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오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천사는 지구촌 최고의 기쁜 뉴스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고 마귀의 노예에서 해결받고 구세주신 주님께서 이 땅에 저의 구주로, 여러분의 구주로, 온 세상의 구주로 탄생하셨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 세상의 부자들, 권력자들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니라 온 세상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에게도, 또 우리 한국 사람뿐 아니라 아시아와 아프리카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이 굿뉴스가 된다는 것. 이것은 아주 큰 기쁨의 선물을 가지고 주님이 이 땅에 탄생하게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의 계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을 인해서 감사하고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영접하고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선물을 풍성하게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